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결혼 전 인사를 간 자리에서 고모님이 제 눈치를 살피며 고개를 내저었습니다. 사실은 이 자리가 내가 올 자리가 아닌데 굳이 오라고 해서 왔거든. 안 그랬다가는 사달이 날 게 분명하니까 말이야. 근데 이렇게 여려서 저 꼬장꼬장한 성미를 감당해낼 수 있을지 모르겠다. 내가 팁 하나만 말해주자면 올케 언니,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뭐라고 하면 그냥 잘못했다고 말하고 토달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안 그랬다가는 성미가 개팍해서 난리가 나니까 말이야. 고모님이 주방 쪽을 주시하며 말을 하다가는 시어머님이 나오는 듯하자 급히 입을 다물었는데요. 그때 당시에는 남편을 좋아하는 마음이 워낙 컸던지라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결혼 후 세 달이 지나자 시어머님이 본색을 드러냈는데요. 시어머님 성격은 꼬장꼬장하기보다는 그냥 막무가내 성격이라는 말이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가족들이 시어머님 말에 복종하지 않고 말대꾸라도 하게 되면 방방 뛰며 삿대질까지 하고 난리를 치셨거든요. 가령 이런 것들이었는데요. 저는 견과류 알러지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견과류가 들어간 음식을 먹으면 두드러기가 일어나고 더 심해지면 기도가 부어서 호흡 곤란을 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고 있습니다. 물론 가족 모두 그 사실을 알고 있었고 시어머님 또한 알고 있었어요. 결혼 전 시어머님이 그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물어봤거든요. 내가 듣자 하니까 무슨 알레르기인가 뭔가가 있다며? 아, 네. 견과류 알러지가 있어서 땅콩이나 호두는 못 먹어요. 견과류가 들어간 음식도 못 먹고요. 견과류가 몸에 얼마나 좋은데 그걸 못 먹어? 난 우리 아들들 키우면서 견과류를 참 많이 먹었잖니. 그러다 보니까 둘 다 머리가 좋아서 공부도 잘했잖아. 근데 넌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으니 그런 걸 못 먹어서 학교도 그렇고 그런 대학 나온 거 아니겠니? 시어머님이 대놓고 학벌 이야기를 꺼냈는데요. 평소 제 학벌이 좋지 않다며 무시하기 일쑤였거든요. 그때부터 시어머님은 제 학벌이 안 좋은 이유가 견과류를 먹지 않아서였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그만큼 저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고 수시로 학벌 이야기를 하면서 공격했는데요. 결혼 후 시어머님이 불러서 시댁에 갔더니 한상 차려놓은 모습에 제가 놀란 채 입을 뗐습니다. 어머님, 음식하시느라 힘드셨겠어요.
가족들 먹일 생각에 힘들 것도 없었다. 건강을 생각한다면 외식보다는 이렇게 집밥을 먹어야 하지 않겠니? 아, 네, 그렇죠. 집밥이 최고긴 하죠. 가서 밥 먹으라고 전해라. 시어머님 말에 거실로 가서 가족들에게 식사하라고 전달을 하고 식탁에 앉았는데요. 갈비찜을 젓가락으로 들던 순간 남편이 제 손을 툭 쳤습니다. 자기야, 잠깐만 먹지 말아봐. 먹지 말라니? 갑작스런 남편의 행동에 안절부절 못한 채 시어머님 눈치를 살피고 있었더니 남편이 버럭 외쳤습니다. 엄마, 설마 여기에 견과류 넣은 거예요? 밤이랑 호두가 몸에 좋으니까 넣었지. 근데 그게 왜? 유정이 견과류 알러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호두를 넣으면 어떡해요? 내가 어디서 들었는데 몸에 안 맞는다고 계속 안 먹어서 더 그런다잖니. 니들이 공부를 잘한 이유가 어릴 때부터 내가 이 견과류를 많이 먹여서 그런 거야. 그것뿐만인 줄 알아? 니들 임신했을 때도 견과류가 좋다고 꼭 챙겨 먹었거든. 그래서 니들이 좋은 대학 갔잖니. 유정이도 지금부터 조금씩 먹는 연습을 해야 나중에 똑똑한 애를 낳을 거 아니야. 거기다 엄마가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는데 그럼 애들도 알레르기가 생길 확률이 높은 거잖니. 그러니까 조금씩 먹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니까. 엄마가 자식을 위해서 그 정도도 못하겠니? 원래가 엄마는 희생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거야. 시어머님이 일장 연설을 늘어놓으며 저를 빤히 바라봤는데요. 순간 도련님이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입을 뗐어요. 견과류 알러지 있으면 절대 먹으면 안 돼요. 우리 회사 직원도 회식 때 식당에 견과류가 들어갔냐고 물어봤는데 안 들어갔다고 해서 먹었거든요. 근데 순식간에 기도가 막혀서 응급차에 실려갔어요. 그때 보니까 진짜 무섭더라고요. 의사가 죽을 수도 있었다고 했거든요. 견과류 좀 먹는다고 무슨 사람 목숨이 왔다 갔다 해. 엄마, 알러지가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라니까요. 남편이 시어머님을 향해 다시 버럭 외쳤는데요. 순간 시어머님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남편에게 삿대질을 했습니다. 내가 나이를 먹어도 너보다 많이 먹었는데 어디서 말대꾸야 말대꾸가. 엄마가 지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잖아요. 나는 태어날 손주들을 위해서 말한 것뿐인데 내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고 난리야. 견과류 잘못 먹으면 생명이 위태로울 수도 있다니까요. 그게 다 노력이 부족해서 그런 거라니까. 내가 보기에는 유정이가 그냥 엄살 피우고 있는 거야. 견과류가 몸에 얼마나 좋은데 그 좋은 견과류를 먹고 잘못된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난 도무지 믿을 수 없으니까 유정이 네가 한번 증명해보던지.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무슨 말은 뭐가 무슨 말이야. 견과류 알레르기가 그렇게 위험한 건지 내 앞에서 증명해 보이라는 말인 거지. 그럼 나도 믿을 테니까 한번 증명해봐라. 이제는 시어머님이 제게 삿대질을 하고 있었는데요. 시아버님이 미간을 잔뜩 찌푸린 채 말렸습니다. 여보, 그러다 잘못되면 어쩌려고 그래? 잘못되긴 뭘 잘못돼. 내가 볼 때는 내가 해준 음식이 먹기 싫어서 유정이 제가 엄살 피우고 있는 거라니까. 설마 그런 걸로 거짓말을 하겠어? 당신 지금 내 말에 토다는 거야? 토를 탄다기보다는 알레르기가 있다는데 굳이 먹으라고 하니까 그렇지. 글쎄 알레르기 그거 다 거짓말이라니까. 시어머님이 얼굴까지 시뻘개진 채 시아버님에게도 삿대질을 했습니다. 당신의 말이 맞다며 우겨댄 채 다른 사람 말을 전혀 듣지 않았어요. 특히나 시어머님은 화가 날 때마다 손가락으로 삿대질을 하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런 시어머님의 모습을 보며 소름이 돋았기에 제가 넋이 나가 있었는데요. 시어머님이 제게 다시 외쳤습니다. 너 알레르기 있다는 말 거짓말이지? 아니면 지금 한번 먹어보던지. 그럼 내가 믿어주마. 만약에 먹고 잘못되면 어머님이 책임지시는 거죠? 책임이라니? 제가 알러지 있다고 밝혔는데도 지금 계속 먹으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잘못되면 어머님이 책임지세요. 평소에는 말대꾸를 하지 않고 그냥 지나치곤 했지만 그날만큼은 치밀어 오르는 화를 억누르지 못한 채 제가 따져 물었습니다. 왜? 거짓말한 게 들통이 날까봐 무서워서 못 먹겠니? 잠시만요. 먹기 전에 전화 한 통화만 하고 먹을게요. 어디로 전화를 해? 시어머님 말을 들은 척 만 척하고는 엄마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엄마, 어머님이 나 견과류 알러지 있는 거 거짓말이라고 하면서 당장 호두 먹어보라고 해서 지금 먹을 건데 잘못될 수도 있어서 연락했어. 잘못되면 엄마가 책임을 물어줘. 얘가 지금 무슨 소리라는 거야? 호두를 먹다니. 큰일 날 소리 하고 있네. 절대 먹지 마. 내가 거짓말한다고 당장 먹어보라고 닥달을 하시잖아. 순식간에 갈비찜에 있던 호두 하나를 집어서 입에 넣고 씹었는데요. 유정아, 얼른 뱉어. 얼른. 남편이 안절부절 못한 채 소리를 질러댔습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곧이어 두드러기뿐만 아니라 숨이 가빠지고 호흡곤란이 오면서 그 자리에 쓰러지고 말았어요.
그렇게 저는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그 바람에 시어머님 얼굴도 사색이 되어 있었는데요. 그제서야 제 말이 거짓말이 아니라고 믿는 듯 해 보였어요. 잠시 후 부모님도 병원으로 뛰어들어왔습니다. 너 지금 제정신이야? 어디 할 짓이 없어서 이런 짓을 할 수가 있어. 어머님이 내가 거짓말했다면서 삿대질을 하시잖아. 그런다고 그걸 먹으면 어떡해. 정서방, 자네는 안 말리고 뭐하고 있었어? 정말 죄송합니다. 남편이 허리 숙여 사과를 했는데요. 엄마가 두리번거리다 물었습니다. 사돈은 같이 안 온 거니? 너 혹시 나가 있는 것 같아 보이더라고. 근데 견과류 알러지가 있다고 했는데도 진짜로 먹으라고 했단 말이야? 나보고 거짓말한다고 역정을 내고 난리도 아니었어. 사실 그동안 시댁 가는 게 너무 힘들어서 일부러 더 그런 것도 있었어. 갈 때마다 명령조로 말씀하시고 허구한 날 삿대질해서 너무 힘들었거든. 제가 진심을 털어놨는데요. 사실 그동안 시댁에 갈 때마다 너무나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 가고 싶지 않았거든요. 결국 그 뒤 시댁에 발길을 끊었고 남편만 왕래를 할 뿐이었습니다. 시댁에 가지 않으니 오히려 속이 편했는데요. 무엇보다도 시어머님이 삿대질하는 모습을 안 봐도 돼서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갔고 어느 날은 도련님이 찾아와서 어렵게 입을 뗐어요. 형수님께는 정말 죄송한데 드릴 말씀이 있어서 왔습니다. 무슨 일 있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고 사실 결혼할 사람이 있어서 인사시킬까 하거든요. 근데 그 자리에 형수님이 안 계시면 이상하게 생각할 것 같아서요. 정말 죄송한데 첫 인사 오는 날에는 참석해 주시면 안 될까요? 다른 일도 아니고 예비 동서가 인사 오는 자리인데 당연히 참석해야죠. 정말요? 감사해요, 형수님. 도련님이 연신 허리까지 숙이며 감사 인사를 했는데요. 혹시나 싶어 말을 꺼냈어요. 근데 예비 동서한테 어머님 성향에 대해서는 말 안 한 거죠? 전혀 안 한 건 아니고 조금은 말했어요. 예비 동서가 놀라진 않았어요? 결혼 전에 말은 해야 할 것 같아서 그때 견과류 사건 말했더니 수빈이가 그냥 웃고 말더라고요. 근데 수빈이 성격도 만만치 않아서 참고 있지만은 않을 거예요. 도련님이 보일 듯 말 듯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그때까지는 도련님의 말뜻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지만 두 사람이 결혼하고 난 뒤 그 말뜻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동서는 시어머님보다 성격이 더 어마어마했으니까요. 두 사람이 결혼하고 나서 사건이 참 많았는데요. 어느 날 시댁을 다녀온 남편이 혀를 내둘렀어요.
엄마도 대단한데 재수씨도 진짜 대단하더라고. 동서가 왜? 오늘도 엄마가 막 삿대질을 하니까 재수씨가 엄마한테 뭐라고 했는 줄 알아? 뭐라고 했는데? 어디 가서 그렇게 삿대질하면 멱살 잡고 싸울 일인데 어쩜 가족한테 허구한 날 삿대질을 하시는 거예요? 어머님 자꾸 이러면 나중에는 가족들도 등 돌릴걸요? 그러는 거 있지. 그 소리 듣고 어머님이 가만히 계셨단 말이야? 당연히 가만히 안 있었지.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끝까지 맞짱을 뜨더라고. 남편 입에서 맞짱이란 단어까지 튀어나왔기에 제가 눈살을 찌푸렸습니다. 당신도 요즘 말투가 왜 그래? 맞짱이 뭐야 맞짱이. 내가 괜히 그러는 게 아니라니까. 엄마랑 재수씨가 한바탕 하는 바람에 경비실에서 연락까지 왔잖아. 근데 재수씨가 한마디도 안 주고 몰아붙이니까 엄마가 밀리는 것 같더라고. 내가 볼 때는 엄마가 임자를 제대로 만난 것 같아. 남편이 몸을 부르르 떨고 있었는데요. 남편 말처럼 동서는 절대 만만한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얼마 뒤 시아버님 환갑이 되었어요. 다른 날도 아니고 환갑까지 모른 척 할 수가 없어 식당에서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식사가 끝나고 난 뒤 시아버님이 말을 꺼냈어요. 그네야, 참석해줘서 고맙구나. 아닙니다. 그동안 참석 못해서 죄송합니다. 아니야. 이렇게 와준 것만으로도 너무 고맙구나. 시아버님이 몇 번이나 고맙다는 말을 반복하셨기에 그날 시댁에 들러서 과일에 차까지 마시게 됐는데요. 잠시 후 시어머님이 또다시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과일을 깎던 동서에게 잔소리를 했거든요. 넌 어쩜 과일 하나를 제대로 못 깎는 거니? 이 정도면 최선을 다한 거예요. 그렇게 마음에 안 드시면 어머님이 직접 하시던지요. 넌 어쩜 그렇게 꼬박꼬박 말대꾸를 하는 거야? 사돈 두 분이 가정교육을 그렇게 시킨 거야? 딸 자식을 시집 보낼 거였으면 가정교육을 똑바로 시켜서 보내야지. 요즘은 너무 오냐오냐 키워서 문제라니까. 어머님, 제 욕하는 건 괜찮지만 우리 부모님 욕은 하지 마세요. 너 지금 시애미를 협박하는 거야? 협박하는 게 아니라 정중하게 요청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어디서 며느리 주제에 시어머니를 우습게 알고 지랄이야 지랄이. 어머님이야말로 어떻게 며느리한테 지랄이라는 말을 하실 수가 있어요? 살면서 지랄이라는 말을 어머님께 처음 들어봤네요. 동서가 시어머님을 있는 대로 노려보고 있자 시어머님이 다시 버럭 외치며 삿대질을 했습니다.
이게 어디서 시애미를 노려봐 노려보길. 어머님이 먼저 실수하셨잖아요. 내가 언제 실수를 했다고 지랄이야. 시어머님이 다시 삿대질을 하며 소리쳤는데요. 이성을 잃고 버둥대며 삿대질을 하다가 동서에게로 너무 가까이 다가갔고 결국에는 동서의 눈 옆을 손가락으로 긁고 말았습니다. 시어머님 손톱이 길었던 것인지 동서 얼굴에서 새빨간 액체가 흘러내렸는데요. 처음에는 인식하지 못한 채 서있던 동서를 보며 서방님이 놀라서 외쳤어요. 엄마, 수빈이 얼굴에서 피나잖아요. 자기야, 괜찮아? 서방님 말이 끝나자마자 동서가 뒤로 철퍼덕 주저앉더니 대자로 누워버렸습니다. 자기야, 괜찮아? 자기야, 나 너무 어지러워서 그런데 병원에 좀 데려다줘. 알았어, 나한테 업혀. 서방님이 동서를 들쳐업고 집을 나섰는데요. 시어머님이 들릴 듯 말 듯 중얼거렸습니다. 그러게 조용히 있었으면 피 보는 일은 없었을 거 아니야. 엄마, 그게 지금 할 소리예요? 자기야, 우리도 얼른 따라가 보자. 우리도 서방님 뒤를 따라 급히 병원으로 갔습니다. 병원에서는 다행히 큰 문제가 없다고 했지만 그 뒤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날 줄 누가 알았겠어요. 며칠 뒤 서방님이 시댁에 모이라는 말에 동서 소식을 듣기 위해 갔더니 도무지 믿어지지 않는 말을 꺼냈습니다. 엄마 때문에 나 이혼당하게 생겼으니까 책임져요. 뭐? 이혼이라니? 지금 수빈이네 집에서 이혼시킨다고 발칵 뒤집어졌어요. 그래? 나도 수빈이 걔 진짜 마음에 안 들었는데 그럼 오히려 잘 됐네. 걔랑 이혼하고 이번에는 좀 참한 여자로 데리고 와봐. 시어머님이 한껏 비웃고 있었는데요. 곧 서방님이 놀라 까무러칠 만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혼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장인어른이 엄마 고소한다고 수빈이네 외삼촌한테 연락했대요. 수빈이네 외삼촌이라니? 수빈이네 외삼촌이 서울대 법대를 나와서 변호사로 일하고 계시거든요. 엄마 고소할 거래요. 뭐? 외삼촌이 서울대 법대를 나왔어? 네, 지금도 아주 잘 나가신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장인 장모님께 무릎 꿇고 싹싹 빌었지만 절대 합의는 없다고 하셨으니까 각오해야 할 거예요. 뭐야, 그럼 네 엄마 감옥 가는 거야? 시아버님이 서방님과 시어머님을 번갈아가며 바라봤는데요. 서방님이 세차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합의는 없고 무조건 깜빵에 보내버릴 거라고 했어요. 엄마 진짜 큰일 났다니까요. 들어보니 감옥에는 에어컨도 없어서 여름에 엄청 덥다고 하던데 엄만 더우면 잠시도 못 참잖아요.
참나, 이젠 마누라 영치금까지 넣어주게 생겼네. 거기다 나는 감옥이라는 곳은 드라마에서나 봤는데 살다 살다 감옥에 마누라 면회를 다 가게 생겼네 그래. 거기 가면 무서운 언니들 엄청 많을 텐데 당신 진짜 큰일 났네, 큰일 났어. 둘째야, 그러지 말고 네가 잘 좀 말해봐라. 제가 손이 발이 되도록 빌었다니까요. 근데 무조건 합의는 없다고 하시면서 이를 갈고 계세요. 그러니까 엄마가 가서 빌어봐요. 병원에서 그러는데 잘못했으면 실명을 할 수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뭐? 실명? 그 정도는 아니었잖아. 그건 엄마가 판단할 게 아니고 의사가 판단하는 거죠. 암튼 난 전달했으니까 이제 엄마가 알아서 해요. 엄마 때문에 나도 이혼당하게 생겼단 말이에요. 서방님 말에 시어머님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 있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이나 지났을까요? 남편이 웃음을 참으며 말을 꺼냈어요. 오늘 아버지한테 연락이 왔는데 엄마가 제수 씨한테 싹싹 빌고 각서까지 썼다더라고. 각서라니? 무슨 각서? 삿대질 안 하고 욕설 같은 거 안 한다 뭐 그런 각서였다나 봐. 내용이 엄청 길었다는데 나도 자세히는 모르겠어. 어머님이 그런 각서를 쓰셨단 말이야? 안 그러면 깜빵 갈 수도 있다고 하니까 겁에 질린 모양이더라고. 아버지 말로는 진짜로 변호사한테 전화가 왔었다나 봐. 그냥 겁만 주려고 했던 게 아니었단 말이야? 나도 깜짝 놀랐다니까. 암튼 각서를 썼다는데 엄마가 임자를 제대로 만난 거지 뭐. 남편이 혀를 내둘렀는데요. 순간 궁금한 마음이 들어 조용히 물었습니다. 자기야, 계속 궁금했는데 못 물어봤거든? 어머님은 왜 그렇게 삿대질을 하시는 거야? 거기다 아버님은 어머니께 왜 꼼짝도 못하셔? 사실 예전에 외할머니께서 시장에서 장사를 하셨거든. 외할아버지는 말 그대로 한량이었다 보니 외할머니 혼자 생계를 책임져야 했다는데 여자 혼자 시장에서 장사를 하다 보니까 만만하게 보이지 않으려고 그렇게 목청을 높이셨다고 하더라고. 그러면서 삿대질을 막 하신 모양인데 그걸 고스란히 보고 자란 엄마도 그게 당신을 보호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신 모양이야. 외할머니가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사셨다나 봐. 그러다 보니까 무조건 목소리를 높이고 삿대질을 하시는 거야. 우리한테도 문제가 있었던 게 엄마가 그렇게 하면 귀찮아서 다들 그냥 순순히 따라줬거든. 아버님도 그래서 맨날 눈치만 보시는 거야? 아버지는 조금 더 복잡한 사연이 있는데 말이야. 전에 엄청 힘들게 살아서 결혼할 엄두도 못 내고 있었다는데 그런데도 외할머니가 사위로 삼았다나 봐. 그러면서 친가에도 도움을 많이 주셨고 말이야. 그러다 보니 아버지는 외할머니에 대한 의리? 그런 것 때문에 항상 엄마 눈치를 보고 사셨어.
그래서 어머님이 그냥 막무가내로 그러셨던 거구나? 맞아. 우리는 귀찮아서 피한 건데 그렇게 하면 우위에 설 수 있다고 생각하신 모양이야. 남편이 고개를 내젓고 있었는데요. 시어머님이 각서까지 쓴 채 동서한테 용서를 빌었다는 것이 도무지 믿어지지 않았지만 다행히 동서와 서방님은 이혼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며칠 뒤 시댁으로 오라는 동서의 말에 별 생각 없이 시댁에 갔는데요. 시어머님이 양쪽 발에 깁스를 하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어머님, 사고라도 나신 거예요? 사고가 아니라 안전장치야. 네? 안전장치라니요? 앞으로 절대 삿대질 않겠다고 각서를 썼거든. 근데 습관이 된 것인지 나도 모르게 삿대질을 하지 뭐니. 그래서 니들 올 때는 이렇게 안전장치를 하기로 했다. 아직은 많이 어설프겠지만 이해 좀 해주렴. 기가 죽은 채 시어머님이 고개를 팍 숙이고 말이 없었습니다. 그날 내내 시어머님은 최대한 말을 아끼는 모습이었고 오랜만에 평온한 분위기 속에서 식사를 했다고 해야 할까요? 그 와중에 많이 놀랐던 것은 동서가 음식을 손수 준비해서 대접했기에 미안한 표정으로 입을 뗐어요. 나도 도왔어야 했는데 미안해. 아니에요. 형님이 미안할 게 뭐가 있어요. 근데 동서 화는 좀 풀린 거야? 어머님께서 진심으로 사과도 하셨으니까 저도 노력해야죠. 그동안은 어머님 때문에 흑화됐던 것뿐이지 저 그렇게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동서가 쑥스러운 듯 뒷머리를 긁적였습니다. 그 뒤 시어머님이 많은 노력을 하자 동서도 시부모님께 잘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결국 집안에도 평화가 찾아왔고요. 며칠 전 시댁에 갔더니 시어머님이 조곤조곤 말을 하려 노력하는 모습을 보면서 많이 변하셨다는 생각과 함께 지나간 일들이 떠올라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